코리아티비 김경민입니다. 자, 오늘은 어, 육 차 전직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최강 백팔십, 왼쪽 위에 보시면 백팔십을 찍으시면 이제 육 차 전직 창이 뜨는데요. 어, 육 차 전직은 기존의 오 차 전직과 다르게 이제 삼 차, 사 차, 오 차 전직은 보통 오 퍼센트에서 어, 나가 있다가 들어오시게 되면은 뭐 일정 템들이 모여서 그걸 가지고 전직하는 거였는데, 어, 육 차 전직 같은 경우는 이제 왼쪽 이제 하단, 아니, 하단에 보시면은 이게 월드 보스, 그리고 개인 보스, 신수 보스 세 마리 이제 세 종류의 그 보스존에 들어가셔서 처치하실 경우에 일정 확률로 이제 정석을 획득하게 돼요. 그 정석 같은 경우는 이제 가방에 보시면 이렇게 해양 정석, 뭐 혈연 정석하고 그리고 파워 정석, 자연 정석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어, 빨, 뭐 노, 초, 파가 있습니다. 빨, 노, 초, 파. 다시 이제 전직칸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이 있어요. 이 왼, 이렇게 작은 수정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여덟 개가 들어가고 이 가운데 거는 열두 개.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무과금이실 경우에는 경험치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은 다이아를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경험치 사용이 제일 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월드보스 솔직히 브이아이피 포를 안 달고 계시면은 뭐 하루에 거진 잘 모아봐야 세 번, 그러면 삼, 칠에 예를 들어 일주일을 하면은 스물한 개란 말이죠. 근데 거기서도 똑같은 색깔이 나올 확률이 또 없으니까, 나온다는 보장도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무과금으로 이렇게 할 때는 오프하고 좀 지내셔야 될 상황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냥 하루 일일 퀘스트 하면서 좀 시간이 되게 많이 잡아먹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육 차 전직이 맞 이제 눈앞에 다가와서 느낀 거지만은 그 초반에 저희가 이제 초, 초반에 뭐 피로도 같은 거를 하나씩 얻을 수가 있으셨을 거예요. 피로도 같은 물약 피로도. 음, 어떻게 생긴 건지는 지금 여기에는 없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 어, 시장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을 가서 구매, 다른 재료, 경험치 포션, 구매 희망. 어, 포션 같은 경우도 지금 안 보이고요. 그리고 어, 피로도는 따로 이렇게 나온 게 없네요. 아마 뭐 분명 뭐 현질에서만 얻을 수 있는 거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피로도 선물함 왼쪽에 보이시죠? 이렇게 피로도 회복제, 신수도 피로도 회복제. 이 피로 회복제는 이제 그 월드보스, 전직칸에 나와 있는 이 월드보스를 더 잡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피로도입니다. 어, 처음에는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육 차 전직 이전에 웬만하면 피로도를 그냥 쓰지 마세요. 쓰지 마시고 계속 모아 놓으셨다가 최강 백팔십이 됐을 때 쓸 일이 분명히 있으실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음, 전직 할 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도 뭐 어제 하루에 백칠십구인 상황에서 이제 개인 보스 두 마리를 잡고 레벨이 백팔십이 됐기 때문에 어제 개인 보스를 제외한 뭐 월드 보스 세 마리 그리고 뭐 신수 보스 세 마리 정도 이렇게 잡아가지고 총 여섯 번을 잡았는데 이제 가방에는 이런 식으로 랜덤 드랍인 것 같아요. 개수는 개수는 랜, 랜덤 드랍인 것 같고 뭐 한 마리를 잡을 때마다 뭐 초록색 두 개, 뭐 파란색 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걸 확인은 좀 못했습니다. 일단 세 번 잡았는데 여기 세 개 제외하고 또 두 개가 더 있으니까 아마 랜덤으로 드랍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그래도 꾸준하게 무과로 하셔도 브이아이피 포까지만 다셔도 뭐 경험치로 충분히 뭐 문제 없이 전직을 할 것 같으니까요. 아, 파란색을 잘 읽어보시면은 다섯 개부터 시작하네요. 다섯 개, 그 다음에 뭐 여덟 개, 아, 다섯 개, 일곱 개, 그리고 여덟 개, 열두 개인 것 같습니다. 아, 여섯 개도 있네요. 오, 아, 오, 육, 칠, 팔. 어쨌든 순서인데, 아, 이것도 언제 모을지 참 막막하네요. 일단 육 차 전직을 또 이렇게 이 퀘스트를 또 깨려면 최강 이백에서 계속 머물다가 뭐 오프를 하다가 이제 이렇게 쌓인 경험치 가지고 이제 경험 전직을 한다든지 뭐 그런 방식이 제일 무난할 것 같네요. 일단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저도 육 차 전직 거의 마무리 될 때쯤 한 번 더 영상 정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육 차 전직에 대해서 이렇게 최강 백팔십에 육 차 전직이 시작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